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환경부의 대표적인 마스코트 나우예요. 오늘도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환경 지킴이답게 여러분께 환경을 지키는 재미있는 이야기 들려드릴 건데요. 우리가 버리는 생활하수가 잘 걸러져서 다시 활용될 수 있는 녹색 기술이 있다고 하는데요. 오늘도 저와 함께 환경을 지키러 떠나볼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리포터 이현진입니다. 오늘도요 엄청난 환경 녹색 기술을 보유한 기업이 있다고 해서 제가 찾아봤는데요. 여러분이 궁금해하시는 사항들을 제가 오늘 낱낱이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와 함께 현장 탐방 시작해 보도록 할까요? 가보시죠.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미시간 기술 대표 이병호입니다.
네, 제가 이렇게 멀리 양산까지 찾아왔는데요.
네.
어떤 회사인지 소개를 좀 해주세요.
네, 저희 회사는 어, 당대 최고의 기술로 어, 문제가 풀릴 때까지 지구의 어느 곳이든지 찾아가서 해결하겠다는 철학을 가지고 비즈니스에 임하고 있는 어, 회사입니다. 그리고 구체적인 공급 기술은 용존 오존 부상, 그리고 용존 공기 부상, 그리고 전기화학적인 아, 산화 기술을 이용해서 음용수나 하폐수 처리에 플랜트를 공급하는 기술 혁신 기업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네, 대표님 제 뒤로 이렇게 시설이 보이는데 어떤 시설인가요?
아, 예, 이 시설은 양산에 설치된 디오에프 시설로서 양산 공공하수처리 시설의 방류수를 재이용하기 위해서 어, 그리고 그 금산천의 생태 에, 환경 유량을 어, 보존하고 그리고 인근 공원의 조경용수로 사용하여 쾌적한 도시 환경 조성과 시민들의 휴식 공간을 제공하기 위해서 건설된 시설이라 하겠습니다.
네, 대표님, 이 버려지는 하수를 재이용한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네.
그런데 거기에 놀라운 기술이 숨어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그래서요, 제가 엄선엄선해서 핵심 기술을 뽑아봤습니다. 이름하여 용존 오존 부상공법.
네.
누구냐, 넌인데요. 어떤 건지 설명을 좀 해주시죠.
네, 용존 오존 부상 공법은 Dissolved Ozone Flotation 이라는 디오에프 기술로서 오존 가스를 고압의 조건에서 물에 용해시킨 후에 오존 마이크로 기포를 발생시켜서 부유물질은 부상을 시키고 그리고 용존 오염물질은 오존에 의해서 산화시켜 제거하는, 그래서 다양한 오염물질을 단일 공정에서 제거할 수 있는, 어, 특화된 기술입니다.
네, 이런 녹색 기술을 통해서 에너지로 재탄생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공정 과정이 좀 더 차별화된 방법으로 저-, 적용이 된다고 들었는데 어떤 건가요?
여기에 보시는 대로 굉장히 여러 가지 공정을 거쳐서, 어, 물을 생산을 하게 되는데, 이 디오에프 기술은 단일 공정에서 부유물질과 용존 오염 물질들을 동시에 제거하기 때문에 이 부지를 최소화하고 에너지를 최소화하는 그런 특화된 기술이 되겠습니다.
네, 대표님, 물소리가 들리는 거 보니까 하수가 잘 걸러지고 있는 것 같은데요. 이곳은 어떤 곳인가요?
예, 이곳은 디오에프 시설에 의해서 하수가 최종적으로 처리해서 방류가 되고 있는 곳으로서 어, 앞에 서 있는 응집 과정을 거쳐서 부유물질은 부상시켜 제거를 하고, 그리고 용존 물질을 비롯한, 어, 대장균이나 바이러스 같은 경우는 최종 살균이 되고 해서, 어, 재이용할 수 있는 최종 처리된 물이 방류가 되고 있는 그런 장소가 되겠습니다.
그럼 정말로요, 물이 잘 걸러졌는지 궁금한데요. 어, 이렇게 걸러진 물들은 어떻게 재이용될 수 있나요?
네, 이 처리된 물은 양산시나 경남도의 보건환경연구원에서 수질검사를 통해서 재이용수의 그 용도별 수질 기준을 만족하는지 확인을 합니다. 그래서 이게 만족을 할 때에는 하천 유지용수나 그리고 농업용수, 관개용수, 어, 이런 그 정원용 용수 혹은 처리장 내에 다른 그런 용도로 재이용할 수 있는 물이 되겠습니다.
네, 그럼 이런 녹색 기술이 우리 국민들에게 어떤 도움을 줄 수가 있을까요?
네, 어, 낮은 건설비와 운영비로 인해서, 어, 자연 환경을 보호하고 하천이나 상수원의 조류 발생을 방지해서 맑은 물을 공급할 수가 있고, 하수를 재이용하면, 어, 댐 건설 없이도 수자원을 확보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환경부에서 녹색 기술 인증을 받은 걸로 알고 있는데요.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시죠.
예, 용존 오존 부상 공법은 한 개의 공정, 단일 공정에서 다양한 오염 물질들을 제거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그것도 높은 효율로, 어, 제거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건설이나 운영 과정에서 에너지와, 아, 운영비가 현저하게 절약이 됩니다. 아, 이런 것은 탄소를 줄일 수 있다는 것과 일치하기 때문에, 아, 그로부터 이런 녹색 기술 인증을 받은 것입니다.
네, 정말 대단한 녹색 기술을 가지고 계신 것 같은데요. 근데 기술을 개발하는데 어려움은 없으신가요?
아, 예, 물론 어려운 점이 많았습니다. 어, 특히 오존의 강력한 산화력 때문에, 어, 오존을 가압하는 장치가 순식간에 망가지는 그런 문제점들이 많았는데요. 어, 이런 산화력에 영향을 받지 않고 오존을 가압하는 장치를 개발하는 것이 가장 어려웠습니다. 이러한 어려운 점 때문에, 어, 또 다른 회사에서, 어, 따라하지 못하는 그런 장점도 있습니다.
네, 이렇게 우리의 지구와 환경을 보호하기 위해서 다양한 노력들을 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요. 그럼 실제로 재이용했을 때 온실가스 저감 등 녹색 성장에 얼마나 기여할 수 있나요?
네, 어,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어, 여기에 이제 건설된 이런 시설처럼 건설과 이제 운영 과정에서 철근 콘크리트 사용량과 그리고 어, 운전 과정에서의 그 동력 사용량이 줄어들면 그만큼 탄소를 줄이게 됩니다. 아, 그래서 여기에 건설된 어, 용존 오존 부상 공법은 일, 이만 이천 톤 규모가 되는데요. 여기에서 어, 유사 기술 대비해서 어, 연간 탄소를 약 어, 오백 톤 이상 어, 줄일 수가 있고, 또 어, 다른 말로 말씀드리면 어, 소나무를 삼십 년생 어, 소나무를 약 십육만 그루 이상 심는 그런 효과를 어, 내는 것과 똑같습니다.
와, 정말 대단한데요. 앞으로의 계획도 있으신가요?
아, 네. 지금까지는 이제 어, 용존 오존 부상공법을 국내에만 보급하여 왔습니다. 그런데 이제 앞으로는 어, 미국이나 인도네시아, 카자흐스탄, 인도, 이집트, 베트남 등 전 세계에 공급을 해서 어, 우리나라의 경제도 살리고 그리고 지구를 살리는데 큰 역할을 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오늘 현장 탐방 진행해봤는데요. 대표님 마지막으로 하고 싶으신 말씀 있으신가요?
네, 이런 디오에프 시설을 어, 이용해서 병원균이 자생할 수 있는 이런 환경 자체를 없애고 하수의 재이용을 통해서 자연 환경을 보호할 뿐만 아니라 재이용을 하는 만큼 수자원도 확보를 하고, 어, 그리고 가뭄과 기후변화에 대응을 할 수도 있겠습니다.
네, 여러분, 대한민국 환경 기술의 현재 주소가 바로 이 정도입니다. 앞으로도 유용한 녹색 기술이 널리 널리 알려졌으면 좋겠고요. 제가 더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만 현장 탐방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